여러분들, 우리 도지코인 지금 자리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도지코인 방향성이 결정나는데요. 우리 도지코인 크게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단기적인 하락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고 흐지부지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도지코인을 모으던 고래들도 삼억 개의 도지코인을 매도하면서 도지코인 약세론에 힘을 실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소식들이 무조건적인 하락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데요. 우리는 차트를 보면서 대응해야 하고 어떻게 매매해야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이걸 알고 매매하셔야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는 알트코인들이 더 크게 하락하는데 반면 비트코인이 상승했을 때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따라와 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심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이런 장세가 계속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를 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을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이 테마를 읽으며 매매하기에는 난이도가 매우 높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어렵게 테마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면서 일부 포트폴리오 개편이 있었고 현재 네 종목 보유 중입니다. 이번에 중국 테마인 네오코인뿐만 아니라 퀀텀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하루 만에 십삼 퍼센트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사이클 정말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하고요. 영상 보고 대응하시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에 정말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크게 조정 나왔던 사월 초에도 추세가 강했던 메탈코인 단기로 잡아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업비트 상승률 일 위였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하락에서도 단기적인 수익 챙겨드리는 거는 저밖에 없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저도 우리 도지코인 이백칠십 원에 매수해서 아직 보유 중인데요. 현재 밈코인의 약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우리 도지코인은 도지데이 기대감으로 인해 한 번의 펌핑은 나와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자리에서 우리 도지코인이 오른다 내린다 정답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을 세우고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도지코인 사월 이십일 도지데이로 인해 상승할지 아니면 고래 매도가 이어지면서 하락할지 아주 중요한 자리인데요. 다음 주 도지데이 전까지 삼백 원 구간을 넘기지 못한다면 전량 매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 분기에 상승을 주도했던 에이아이와 밈 테마는 이번에 조정을 길게 겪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 우리 도지코인 조정을 받는다면 이백 원 구간까지도 조정을 겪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 도지코인 이백 원 후반 삼백 원대 이 구간에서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기준 이탈로 하락이 나온다면 우선 정리를 하시고 밑에서 물량을 다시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상승장 길게 보자면 밈코인의 강세는 끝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 눌림을 주더라도 이백 원대에서 지지가 나오는 경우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닌 지금 자리에서의 리스크는 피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우리 도지코인 보유 중이신 분들은 노란색 삼십일 선 이백오십팔 원 구간 이탈한다면 정리하시는 것이 좋고, 반대로 삼백 원 구간 넘기면서 상승이 나와준다면 아직은 밈코인의 약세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분할 매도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진입은 현재 자리에서 추천드리지 않으며 이백 원 구간까지 눌림을 줬을 때 진입하거나 펌핑 후 조정을 줄 때 다시 한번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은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펀디엑스 추천드렸으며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희망 연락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